킨텍스 전시와 있습니다. 적축 용접기, 티그 용접기, 씨오투 용접기, 레이저 용접기. 음, 수동형 레이저 용접기 일 점 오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, 공랭식 일 점 이 킬로그램. 그 다음에 레이저 클리닝 시스템 carriage에다가 부착시켰습니다. 그 다음에 레이저 절단기 carriage에 부착시켜서 용접 시편 절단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덱스투 저스펙터 용접기입니다. 그 다음에 덱스투 울트라 에이씨 디씨 펄스 미그입니다. Carriage에 부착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티그 용접기입니다. 이동형 자석을 붙여서 이동할 수 있는 티그 용접기입니다.
안녕하세요.
그 다음에 매그밋의 용접기의 다양한 제품군들입니다. 조선소용 용접기와 조선소 대체할 수 있는 매그밋 육백삼십 암페어 용접기입니다. 네. 조선소 용접을 비교해서 용접을 테스트한 시편입니다. 이십오 티고요. 누트각을 칠 밀리미터로 뒀습니다. 여기 지금 핫한 조선소에서 쓰고 있는 육백삼십 암페어 인버터 용접기입니다. 다음은 에이비비에다가 삼 킬로그램짜리 레이저를 부착시켰습니다. 다음에 요거는 알디티라 해서 적축 용접을 해서 시연해서 완료된 시료들입니다. 전체를 한번 보겠습니다.